시빅 플랫폼에서 사용되는 암호화폐 CVC. 시빅은 신원 확인이나 인증 서비스를 제공하는 블록체인 기반 플랫폼입니다. 사용자가 본인 신원을 안전하게 관리하고 인증하게끔 도와줍니다. 중앙 집중식 대신 분산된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저장하는데 한데 뭉텅이로 집어넣는 게 아니라 골고루 분산시켜서 나눠 넣는다고 보시면 됩니다. 한 곳이 뚫려도 분산시켜 놨기 때문에 우리 정보가 안전하게 지켜집니다. 우리 신원 정보를 분산시켜서 저장해 놨기 때문에 해킹 같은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인터넷에서 물건을 사거나 할 때 우리 정보를 직접 등록해야 하는데 시빅은 블록체인 기술 활용해서 우리 신원 확인하고 인증하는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. 시빅 앱을 통해서 우리 신원 정보 인증하고 이 정보를 해당 거래에 제공하면 해당 판매자가 시빅을 통해서 우리 정보를 확인하고 검증, 개인정보를 노출시키지 않으면서도 온라인 거래가 가능한 것입니다. 기존의 온라인 거래 방식과 비교해서 안전하게 개인정보 유출에 대해 안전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온라인 거래뿐만 아니라 금융기관에도 활용될 수 있겠습니다. 계좌 만든다든지 대출을 신청한다든지 신원 인증이 필요한 어디든 넓게 사용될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. 아직 암호화폐 시장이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다양한 규제가 발생할 수 있고 신원 인증은 특히 민감한 주제라서 새로운 규제가 나올 때마다 프로젝트 진행에 있어 부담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